안녕하세요. 압구정아이비성형외과 원장 최석훈입니다. 오늘 그 질문에 답변 좀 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올리셨어요. 원장님, 귀족수술 보형물 중에 실리콘이 좋을지 고어텍스가 좋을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 질문 보면서 귀족 보형물에 대해서도 한번 좀 말씀을 드릴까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거고, 우리가 귀족 보형물은 예전에 뭐 여러 가지 많이 썼습니다. 뭐 실리콘도 사용을 하고 뭐 고어텍스도 썼었고, 그 다음에 매드포어라고 이렇게 인조뼈 같은 것도 있었어요. 그거를 사용하신 분들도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사각턱 같은 거 하고 나서 남는 뼈를 이렇게 사용해서 수술하신 분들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건 실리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뭐 실리콘을 많이 쓰는 거고, 물론 뭐 자가진피 뭐 말씀하신 분들도 있고, 자가진피 얘기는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근데 이제 고어텍스는 지금부터 한 10년 전, 15년 전쯤에 유행처럼 많이 썼었어요. 유행처럼 많이 썼었고, 요즘 거의 안 쓰죠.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보형물이라는 거는 항상 이렇게 좀 몸에 오래 들어갔을 때 어떻게 변화되는가 이런 좀 역사가 좀 있어야 됩니다. 실리콘 되게 오래됐죠. 뭐 50년 이상 된 재료이기 때문에 몸 안에 오래 있어도 문제가 없다는 거, 뭐 염증만 안 생긴다면 그런 게 좀 증명이 돼 있는 상태였는데, 고어텍스는 처음에 되게 좋은 것처럼 나왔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니까 주변 조직의 유착을 굉장히 많이 일으켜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얘네들이 수축을 합니다. 수축을 하는데 이런 형태가 그대로 수축을 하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쭈글쭈글해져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고어텍스 쓰시는 분은 거의 없다고 생각하고, 고어텍스는 좋은 재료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전에 매드포어 쓰신 분들도 있었어요. 매드포어 쓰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매드포어는 반드시 나사 고정을 좀 해야 되고, 이제는 없죠. 매드포어 쓰시는 분은. 네. 그리고 이제 사각턱 하고 나서 뼈를 사용하신 분들도 있는데, 뭐 사각턱 하시고 남는 뼈가 있다면 뭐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이제 사각턱 뼈는 제가 귀족할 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그 뼈 형태에 맞춰서 이렇게 조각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 뼈는 사실 조각하기가 좀 힘들죠. <laughs> 예. 그리고 나사 고정도 해야 되고, 예, 뭐 그런 거가 있어서 저는 뭐 실리콘을 계속 사용하는 거고요. 뭐 자가진피 얘기는 예전에 뭐 제가 따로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도 될 것 같아서 오늘 요 뭐 질문도 하셨고, 그래서 그냥 한번 언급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질문에 대한 답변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